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계획 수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 계획 수립은 프로젝트에서 발생 가능한 위험을 최소화하고 고품질의 소프트웨어 생산을 위해서 프로젝트를 수행하기에 앞서서 개발 대상 범위, 그리고 투입할 자원과 비용, 일정 등에 대해서 미리 예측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활동입니다. 이러한 계획 수립을 선행해서 하는 이유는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프로젝트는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각 단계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기준선이 되는 베이스라인을 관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사전에 예측하고 예방활동을 하거나 대응 계획을 미리 세움으로써 그에 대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계획 수립을 하는 단계에서의 산출물로서는 시스템의 정의서 그리고 프로젝트 계획서가 도출이 됩니다. 시스템 정의서라고 하는 것은 구축 대상이 되는 시스템이 갖추어야 될 요건과 그리고 목표, 제약사항 등에서 정의를 하게 되는 것이고, 프로젝트 계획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 프로, 그 소프트웨어의 수명 주기, 단계별로 수행되어야 되는 그런 활동과 그리고 목표, 완료 조건 등을 어, 사전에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수립, 계획을 수립하는 대상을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하는 대상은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피엠비오케이의 전체 관리 대상 열 가지 지식 영역 모든 부분에 대해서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몇 가지를 보-, 먼저 보신다면 범위 관리, 그리고 자원 관리, 비용 관리 측면에서의 계획 수립을 하게 됩니다. 범위라는 것은 소프트웨어의 개발 대상 범위입니다. 사용자는 많은 부분을 요구할 것이고 그 부분 중에 이번 프로젝트 통해서 수행할 범위를 어, 선별하거나 중요도에 따라 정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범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는 사용자가 요구하는 기능이나 성능, 그리고 제약 조건, 인터페이스나 신뢰도에 따라서 정의하게 됩니다.
자원의 경우에는 프로젝트를 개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원을 예측하게 되고요. 그 유형으로서는 인적 자원이 있을 것이고, 재사용 가능한 소프트웨어, 뭐 패키지 소프트웨어가 될 수도 있고 기존에 구축했던 모듈을 다시 재사용하는 경우 등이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환경 자원이라는 것은 인프라라든지 시스템, 하드웨어 등에 대한 자원을 사전에 확보해야 합니다. 비용에 대한 부분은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전체 소요가, 소요 대상이 되는 그런 예산에 대한 부분을 사전에 예측하게 됩니다. 이런 비용을 예측하는 방법으로는 유사 프로젝트, 기존에 수행했던 프로젝트를 참고해서 비슷하기 때문에 유사한 규모의 비용이 소요되겠다라고 예측을 할 수도 있고요. 기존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예, 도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동화 도구를 활용해서 도출하는 방법 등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예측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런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는 프로젝트의 복잡도, 그리고 프로젝트의 규모, 프로젝트가 얼마나 대규모인지 소규모인지에 따라서 버퍼를 어느 정도 가져가야 하는지 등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들을 기반으로 해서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어, 프로젝트 계획 수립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범위 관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